한국교회는 성경에 있는 대로 가르치지 않고 성령의 능력도 없고 성령에 함께 하시는 그러한 열매도 없습니다. 왜 그러냐? 이것은 교회에서 가르치는 모든 것들이 성경대로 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 한국 교회에 성령의 능력이 없냐 하는 것은 성령께서 그 교회에 함께 하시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 안에 성령이 다 있고 우리 교회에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고 착각하고 교회 마당을 밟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초대교회 때처럼 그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사도들과 120명의 제자들처럼 쉬지 않고 전심으로 성령의 내주를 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그러한 기도의 습관을 들인다면 지금도 동일한 그러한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능력과 열매가 맺게 돼요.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이 개신교를 만든 종교개혁자들이 그 성령의 은사나 능력은 초대교회 때에 있었던 한정된 하나님의 통치라는 그러한 비성경적인 그러한 성경 해석으로 말미암아 현대교회가 죄다 잘못된 성경관을 가지게 된 겁니다. 지금이라도 초대교회 사도들과 제자들처럼 쉬지 않고 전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 습관을 들인다면 초대교회의 놀라운 성령의 능력이 지금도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영성학교에서는 11년 동안 수천 번의 기적과 이적으로 증명하고 지금도 많은 제자들과 기도의 사람들을 양육하고 있습니다. 잘 확인해 보시고 분별하시기 바랍니다.